근데 이 친구 아까 얘기로는 고조 하카리가 있었는데 고조 하카리가 사라졌다고 하네요. 음, 접었다가 다시 시작한? 그런 것 치고서는 게임 시간은 하루하고 열여섯 시간밖에 안 됐는데 많이 좋은 거 얻었었는데? 음, 좋은 거 많이 운이 좋아서 많이 뽑았었던 건가? 아무튼 좋아요. 오늘 카프카 떠서 인, 인생 역전했다고? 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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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카프카가 떠서 인생 역전한 친구네요. 지금 가지고 있는 걸 보면은 백사십삼만? 그 카프카를 판 거야? 아직 안 팔았지? 팔았으면 저 돈이 있으면 안 되는데? 저거보다 훨씬 많아야 되는데? 안 팔았죠? 음. 자, 우선 축하드려요. 이분, 딴 계정에 있다고? 아, 오케이, 확인. 이분한테는 이렇게 브이아이피 패스를 드렸고요. 다음에 또 어떤 이벤트를 진행할지 기대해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개발자 있다고? 안 보이는데? 여기 개발자 없는디? 음, 이 서버에 개발자 없는디? 잘 자요. 자, 이렇게 해놓고 또 다른 분한테 아까 내가 채팅 치라고 했지? 유카깡! 유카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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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김치볶음밥 있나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이거 맞아? 이분 있나요? 에버?
에버 있나요? 에버? 지금 두 명이나 놓쳤네? 아니, 이거 새로 고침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없는 거지? 어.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와, 근데 레전드인데? 세 번 연속인데? 오, 오, 있나요? 오, 오, 십, 삼 연속은 키읔 있는데, 너는? 자, 너 채팅 친 거 한번 부검해 봅시다. 어, 그래도 오래전부터 있었네. 오, 네 번째 만에 나왔는데? 음. 오, 채팅 많이 쳤어요. 받을만해. 닉네임 알려주셔. 닉네임 알려주셔, 닉네임. 축축. 다음에도 또 몰래몰래 이렇게 진행할게. 음. 오케이, 잘 자요. 내일 계약 학교 조심히 가고. 빨리 한해가 있는 대로 따라 들어오세요. 빨리 닉네임 알려주고. 한해 닉네임은 알죠? 음. 아니, 에버님 걸렸었는데 왜 말 안 했어요? 필요 없어서 말 안 한 거임? 이 전분이 에버님이었는데? 아닌가? 어휴. 음, 나 닉네임 쳐줘, 닉네임. 아, 너의 닉네임 치고 거래소 가있어. 아, 소리만 듣고 있었구나. 아, 포레버라고 안 하고서 그냥 에버라고만 얘기해가지고. 닉네임 쳐, 닉네임, 닉네임. 우리 친구 찐닉 쳐주세요. 그러고 너가 거래소 들어가 있어. 우리 친구 뉴비인가 보다. 우리 친구 뉴비인가 본데? 한해가 따라가게 할게요. 우리 친구 못하는, 못하면, 못하시는 분들은 한해가 따라가게 하거든요. 닉네임부터 좀 쳐줄래, 우리 친구? 다른 친구분들이 기억 기다리고 있어.
까비띠. 가끔 뽑으면 한번 그냥 건너뛰기 할까 고민 중이긴 함. 채팅 한두 번밖에 안 쳤는데 안 나온 사람, 아, 건너뛰고 싶긴 한데 걸렸으니까 줘야 되긴 하고, 약간 그런 마음이 막 서로 공존해요. 하지만 다 줘야 되겠지? 똑같은 구독자니까. 음. 우선은 진짜 한두 번 채팅 쳐도 우선 다 드릴 예정이에요. 만약에 그때. 만약에 억울할 거 아니야. 음, 줘야 되긴 할 것 같, 줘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 아, 우리 에버님 거 말고. 감히, 아, 본닉이 그거여가지고. 근데 그럼 유튜브 채팅도 그걸로 좀 바꿔줘요, 한님. 그럼 한이라고 내가 부를게. 그러니까 닉네임 알려줘, 닉네임. 거래서비 온 게 아니라 닉네임 알려주세요. 너, 너의 캐릭터 아이디. 음. 저 친구 찐 뉴비인 것 같은데? 한번 좀 봐야 되겠다. 저 친구 찐 뉴비라서 그런 거 아니야? 맞다, 부르릉 너가 할 일이 더 늘었어요. 한해 카프카 두 마리 됐음. 이것도 생겼음. 아, 근데 너도 타임아웃 걸렸다 그랬나? 그게 아니라 오늘 한해 부계들 같이 포탈 돌면서 나온 제, 어, gem 이백 개 가지고 저거 전능대 떴어요. 응, 백 몇 개 써가지고. 끝까지 닉네임을 얘기하라고! 저기요! 내 얘, 지, 얘, 어? 본인, 본인 것만 얘기하네, 저거. 너의 닉네임 얘기하라고, 임마. 채팅창에다가 너의 닉네임을 적으라고요. 나이트밖에 없어? 찐닉 저거, 찐닉. 찐닉, 찐닉. 찐닉이야, 이게? 디플릭이야, 찐닉이야.
너 거 안 뜨는데? 한글로 치세요. 그냥 키보드 위에서. 음, 한글로 치세요. 검열돼가지고 사라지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한글로 치세요. 한글로. 키보드 위에서 영어 그대로 그냥 치세요. 우리 친구 채팅 그대로 치세요. 애들아, 진짜 초등학생 뉴비일 수도 있잖아. 기다려봐. 네, 초등학생 몇, 몇 살 안 되는 뉴비일 수도 있잖아. 음. 뭘 보냈어? 나 안 보이는데. 히읗, 나, 나한테는 안 보였어. 히읗, 리을, 히읗, 리을, 히읗, 빠큐, 오, 오, 오.